저녁 묵나 안 묵나니? 어? 할머니가 밥 안 주더라. 어? <laughs> 지금 밥 못 먹었어. 배고파. 어? 배고프나? 손 줘봐. 할아버지 손 줘봐. 손, 손, 손 줘봐, 손. 손. 할아버지 손 줘보세요. 손도 싫어. 밥 먹을까? 밥 줄까? 밥 먹을래? 밥 먹고 싶어? 할아버지 밥 줄까? 밥 먹으러 가자, 할아버지랑. 이렇게 줄까? 이렇게 먹을래? 안 먹어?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진짜 안 먹지? 풍이 진짜 안 먹지? 어? 밥, 밥, 밥. 밥 안 먹어? 먹기 싫어? 어, 알았어, 그러면. 할아버지 나 갖다 놓을 테니까 먹고 싶으면 먹어. 밥 먹어라. 안 먹는다며. 아이고. 맛있나? 어, 많이 먹어. 아, 조용히, 조용히. 어. 할머니한테 한 말이잖니. 어, 어. 니 지금 할머니, 니 좀 큰일 났다니, 지금. 니 지금 태풍이 지금 니 물린다, 문다, 문다, 봐라, 문다, 문다, 문다. <laughs> 빨리 가자.
밥 안 주고. 아, 풍이한테 물렸어.
응. 어디가 또, 어디가, 어디가? 풍이 어디가? 할머니 찾나? 이제 할머니 물라고, 할머니 이제, 할머니 찾고 있다, 이제. 큰일 났다니, 이제 어쩔래? 할머니 어딨나, 할머니? 어? 할머니 어디 갔지 도대체? 밥도 안 주고. 어, 찾았나? 원수를 갚아라. 둥둥둥둥둥. <laughs>